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용명입니다. 오늘이 9월 2일, 이틀이 지났습니다. 화요일인데 오늘은 뭐 날씨가 어제 비온 탓인지 아주 선선하니 일하기가 좋습니다. 지하는 아직은 후적지근합니다. 가을 되기 전에 매미도 많이 울고 날씨가 따뜻하고 뜨거워야 또 나락도 잘 익고 과일도 풍성하죠. 뭐 조금 있으면 추석도 다가오고, 야, 벌써 한 해가 또 저물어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벌써 두 번째 차량 리뷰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캡티바, 두 번째는 SM5 플래티넘. 키로수가 짧아서 제가 또 직접 1등을 해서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 누누이 얘기하지만 27년의 노하우, 진정성이죠 뭐. 그리고 박리다매 직접 수리해서 팔기 때문에 하자도 적고 누유 좋고 매부 좋고 꿩 먹고 알 먹고 오일 갈고 5만원처럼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뉴 SM5 플래티넘 2.0 L이고 2013년 6월에 2013년 형식, 키로수가 8만 킬로 좀 더 주행했어요. 야, 2013년식인데 8만이면은 뭐 걸음마 단계죠. 그렇지만 길이 잘 들어야죠, 길이. 자, 그리고 2.0의 가솔린의 또 색상은 G색 계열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사고가 조수석 쪽으로 휀다 단순 교환, 밑에 스테프가 교환됐더라고요. 그래서 사고가 있는 걸로 찍혀요. 그 다음 뒤에 문 W, 뒤 휀다 W, 스테프가 교환이라서 사고는 있는 걸로 찍히고, 운전석 앞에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미세유도 없고요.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보시면은 라이트 백화현상 하나도 없네요. 양쪽 깨끗하죠. LED죠, LED. LED고 역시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관리는 잘 돼 있네요. 그릴도 보시면은 모래 맞은 자국처럼 조금씩 조금씩 물때는 있지만 까지거나 기스 없고 아주 깨끗해요. 엠블럼도 뭐 새거나 다름없죠. 안개등도 아주 끝내주네요. 깨지거나 백화점이나 습기 없고, 밑에 이제 흙바지도 뭐 흠집 하나 없고, 그릴 역시도 상태가 좋아요. 그 다음에 견인고리에 반반에 여기가 조금 터치한 자국 하나 보이고, 그 다음에 오, 몰딩이 아주 끝내주죠. 그리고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라든가 까진 거 없습니다. 여기 이제 갓등도 이렇게 딱 몰딩도 아주 여기에 조금 기스는 좀 보이고요. 본네트 돌빵 무고 스크래치 없죠. 터치한 적 안 보이고, 앞유리는 이제 모래 맞은 자국만 몇 군데 보이죠. 큰 돌빵은 없습니다. 때울 정도는 아니고요. 휀다 저 앞에 날파리가 여기 하나 보이죠. 이렇게 길게 눌렸네요. 터치한 자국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도 보시면은 30% 이상 조금 더 타도 될 것 같고, 휠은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군데 조금씩 조금씩 쓸렸네요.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 없이 양호하고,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습니다. 위아래도 깨끗하고요. 터치한 자국도 안 보입니다.
뒷문 보면은 뒷문도 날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는 보이네요. 뽀글이처럼 쭈룩 있는데 이런데 하얗게 떼고요. 터치한 자국은 이런데 조금씩은 있습니다. 여기도 실기스가 좀, 아닌데 여기만 좀 터치한 자국 보이고요. 스테프는 양호하고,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죠? 뒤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가 여기 하나 있는데 터치한 자국이 하나 보이고, 그거 외에는 괜찮고요. 몰딩도 아주 물때 없습니다. 타이어가 뒷타이어는 그거 새 거예요. 돈 버셨네요. 우리 구독자님들 돈 버는 게 최고 행복이죠. 뭐 여기 조금 쓸렸고 여기 두 군데 정도 쓸리고요. 그 다음에 뒤 대로등은 이제 LED죠. LED고 깨지거나 백화나 습기 없이 후진등까지 깨끗하죠. 깨진 거 없고 엠블럼 새고 몰딩 역시도, 몰딩도 아주 역시 지하에서 차고지가 있었는지 진짜 깨끗하네요. 반바도 투톤 색상 바랜 거 없고 센서 4개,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거나 흠집 없고 양쪽 보시면은 단차도 기스 까진 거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보시면은 깨끗하고, 이따마도 오토바이 타이어고 삼각대 공구 공기, 뭐야 이게, 이건 뭐야? 뭐 묵직한데요? 아, 브레이크 패드네, 패드. 제가 넣어놓겠습니다. 어우, 관리 잘했네. 보세요, 반짝반짝 빛이 나고 뭐 먼지 녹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잘 돼 있고요. 트렁크도 터치한 자국 조금 몇 개 한두 두세 군데 보이는데 현재로서는 돌빵 문구 스크래치 없습니다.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도 잘 돼 있고 브레이크 등 LED는 흰색이고 샤크 안테나도 새거예요, 새거. 휀다, 뒤 휀다도 날파리가 여기 자, 보일랑말랑 여기 터치한 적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새거에 휠 하나, 두 군데, 세 군데 정도는 조금 쓸렸습니다. 깔끔한 편이고요. 뒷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물파리 없고 앞문은 여기 이제 날파리 하나 있네요. 하나 있고 뭐 터치한 자국도 없어요. 이게 이제 스테프, 이게 이제 교환이죠, 교환. 뒤는 W, W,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현재는 다 상품화 돼 있어가지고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이 깨끗하고요. 마지막 휀다도, 어우, 휀다도 좋아요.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적 없고 타이어는 30%, 휠은 여기만. 야, 외관 어떻습니까? 괜찮죠? 날파리 모기 파리도 뭐 별로 없고. 잠깐만요. 여기 뒷문이 여기 밑에가 조금 이게 들어갔나? 원래 그런가 모르겠네. 조금. 자, 이 차량 뭐 앞에 라이트도 깨끗하고 뒤 대로등도 뭐 아주 뭐 백화 현상 없이 깨진 거 없이 좋습니다. 별이 7개죠 뭐.
놓치면 아까운 차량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보시면 썬팅도 모래 맞은 자국처럼 접사자 흠집 하나 없이 기스 없이 깨끗하고요. 도어 트림도 좋습니다. 상태 이런 데만 좀 뭐 묻은 것처럼 보이는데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손잡이도 뭐 사용감 기스 까진 거 없습니다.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돼 있죠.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 있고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습니다. 도어등 잘 들어오고요. 스피커는 메인인데 아주 깔끔하죠. 계기판 조절 스위치 VDC네요. VDC. 그 다음에 열선에 전동까지 작동 잘 되고, 브라켓도 깨끗하고요. 시트도 원래 이제 플래티넘은 가해가 항상 얘기하지만 뻑뻑 뚫려 있잖아요. 그래도 뭐 안에서 나오는 거 주름 별로 없습니다. 좋아요. 여기는 여기만 좀 해줬고, 에어백 목받이도 아주 상태가 A급이고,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조수석도 팔걸이 이상 없고, 오, 여기가 야, 감쪽한 여기 오게 튀네. 예, 담배빵 하나 있네요. 그거 하나 있고, 다른 데는 깨끗한데 등받이하고 목받이는 그게 좀 아쉽네요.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깨끗한데, 예, 키는 이제 스마트키 두 개죠. 시동도 한번. 오, 엔진 소리 좋습니다. 자, 핸들도 뭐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죠. 그 다음에 엠블럼도 아주 새 거고, 핸들 리모컨은 없고요. 키로수가 83,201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어요. 그 다음에 미니 스피커 되고, 여기가 좀 뭐 테이핑 묻은 자국 좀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컵홀더, 사물함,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동전 넣는 공간이죠. 우드도 깨끗합니다. 배터리 시가잭 12V, 담배재 하나 없고요. 그다음에 프로트 에어컨, CD, 블루투스 MP3 되고, 비상깜빡이, 문잠금 스위치, 공기청정기까지 되어 있습니다. 내비도 8인치네요. 8인치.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선명하게. 야, 기똥차네요. 자, 매트는 그냥 기본이고, 나무테 우드 까지거나 기스난 거고, 하이패스 정품에 안경집 이상 없고, 실내등도 잘 들어옵니다. 블랙박스도 앞뒤로 되어 있는데요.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내비는 확인해 드릴 거고요. 에어컨도 잘 나오고. 자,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은 아주 좋습니다. 끝내주고요. 도어 트림도 깔끔한데요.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손잡이 여기만 조금 사용감 흠집 보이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도어 트림은 뭐 사용감 하나도 없네요. 때 묻은 거 없습니다. 찢어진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도 아주 깔끔하죠? 이 정도면은 A급이고, 그 다음에 시트 뒤에는 저기가 조금 기스가 좀 보이네요. 기스가 이게 항상 이게 좀 이게 핸디캡이야. 플래티넘은 저기만 좀 기스고 가운데는 깨끗하고요. 팔걸이 볼까요? 팔걸이 이제 우드 깨끗하고 컵홀더, 열선도 되네요. 다행히 옵션이고, 사물함 스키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 다 돼 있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시가잭 11, 매트는 이제 기본이고, 뭐 헤드레스트 목받이는 아주 끝내주고, 새거네 새거. 뒤에도 깔끔하고 천정 먼지 때 없고, 와, 이 정도 뭐 저 위에 그 다음에 앞에 담배빵 5개티인데, 아, 이거는 뭐 진짜 외관 실내 상태는 좋습니다. 두 가지 외에는 별 7개죠. 그래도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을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가 아주 최고입니다. 최고. 깔끔하네 새 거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풀고 엔진 미미, 미션 미미도 상태가 좋습니다. 떨리는 거 하나도 없죠. 등속 조인트 오목이야 뚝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고. 야, 차 좋은데요? 타이어 뒤에 새고 앞에 30%. 아, 앞유리도 열차단 썬팅 돼 있네요. 여름 이제 다 지나가도 내년에 또 써먹으면 되니까. 하체도 조용하죠? 실내에서 잡소리도 안 나고. 자, 시운전이 또 장점이고, 중고차 연구소는 직접 오셔서 보는 것보다 더 디테일합니다. 자, 미션도 튀는 거 있나 없나? 오, 튀는 거 없어요. 좋아요. 그 다음에 출력도 아주 힘이 넘치고 쌩쌩하고, 하체도 잡소리 나나 안 나나? 하체도 잡소리 안 나죠? 야, 데크보드 뭐 개미 소리 하나 안 나는데, 부싱, 링크, 쇼바, 시스템 노함도 이상이 없고, 브레이크 모듈도 정상이네요. 들어가는 거 없어요. 정상이고, 하체도 계약하시거나 탁송 받으실 것 같으면은 제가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리고. 야, 이런 차 진짜 놓치면 아깝죠. 뭐 날마다 오는 차가 아니잖아요. 버스 지났는데 손들어봤자 의미 없다니까요. 자, 좋은 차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제 눈에 안경이고. 자, 브레이크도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죠. 드럼도 끽끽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이 아주 상태가 좋고요. 어우, 노면에서도 타이어 소리 안 나고 차도 잘 나가죠. 조용하니. 야, 이 정도, 이 차는 이런 차 리뷰할 때가 아주 좋습니다. 저는 또 다 만들어서 또 제가 출고한다고 했잖아요. 수리해가지고. 야, 저거. 자, 직선 코스 밟아보겠습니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죠. 오, 주행도 좋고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고, 우회전 쏠리거나 잡소리 안 납니다. 주행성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보세요. 야, 엔진도 아주 끝내주고요. 그 다음에 부동액도 정상이고 잡소리 하나도 안 나죠. 역시 8만 킬로. 저도 1등 했습니다. 닦고 조이고 기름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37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버스 지나간 다음에 손 들어봤자 의미 없다니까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날 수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는 두 번째 차량 아주 퀄리티 높은 차량 가져왔는데요. 2등은 의미 없습니다. 1등 하셔야죠. 오늘 여기까지 중고차 연구소 김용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